마이크 테스트, un, deux, trois. 어, 잠깐만요.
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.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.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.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.
목사님, 사모님 안녕하세요.
목회 시작하신 지
두 분께서 이곳에 오신 지
몽펠리에서 사역하신 지
벌써 십 년이나 되었네요.
축하드립니다. 뭘 축하드리죠? 십 주년, 벌써 십 주년이 됐네요.
몽펠리에 오신 십 주년
축하드려요.
목사님, 사모님 축하해요.
신세도 참 많이 지고
기도도 많이 해주시고
좋은 말씀 나눠주시고 맛있는 음식도 해주시고 버팀목이 되어주시고
걱정해주시고
기도로 위로해주시고
어, 우리랑 함께 있어서
너무나도 감사합니다.
목사님, 사모님처럼 귀한 분 만날 수 있어서
또 함께 섬길 수 있는 예배 공동체가 있다는 것이
저에게는 참 행운이었습니다.
음, 덕분에 몽펠리에를 생각하면
따뜻하고 좋은 시간으로 남은 것 같아요.
이게 다 목사님과 사모님 덕분이고
진짜 감사합니다.
항상 건강하시고
목사님, 사모님 축복합니다.
그리고 목사님, 사모님을 너무 좋아해요.
목사님, 사모님, 저희 부부의 롤모델이세요.
그래도 제 마음 아시죠?
<laughs> 목사님, 사모님 사랑해요.
사랑합니다.
너무너무 사랑합니다.
목사님, 사모님 사랑해요.
목사님, 사모님 감사합니다.
감사해요. 깨닫지 못했었는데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라는 걸 태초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사랑은 항상 날 향하고 있었다는 고마워요. 그 사랑을 가르쳐준 당신께, 주께서 허락하신 당신께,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더욱 섬기며 이제 나도 세상에 전하리라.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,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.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.